여러분 안녕하세요, 박피자입니다. 어, 오늘 미군 전투식량 MRE 메뉴 이십 번을 먹어볼 거고요. 어, 메뉴 이름은 베이컨, 후추, 양파를 곁들인 hash brown potato고요. 이번에도 좀 안 터져 있기를 바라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MRE 공통적으로 맨날 먹을 때마다 어, 편의 및 기호식품이고요. 하나씩 보여드리면 일단 메인 메뉴 그래놀라, 그 다음에 크래커, 항상 나오는 치즈 스프레드, 오렌지 주스 분말 가루인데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견과류, 요번 메뉴 이십 번은 되게 알차게 메뉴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일단 견과류, 치즈 스프레드, 크래커, 주스, 그 다음 메인 메뉴 hash brown, 그 다음에 그래놀라 시리얼까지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기가 조금 많지만 어, 막 그렇게 느끼하거나 하진 않고요. 베이컨이 엄청 많이 씹혀요. 크래커에 치즈 스프레드 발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맨날 MRE 먹으면서 크래커가 좀 온전한 상태이지 못했는데 어, 이번에는 그래도 온전한 상태이네요.
치즈가 좀 많이 짜긴 한데 어 근데 상당히 맛있습니다. 어, 이 오렌지 주스는 그 MRE 먹을 때마다 주스가 나오거든요. 그 주스 맛이 좀 파워에이드? 파워에이드 맛이랄까? 이것도 진짜 엄청 맛있어요. 그래놀라. 요거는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어요. 그래서 우유를 한번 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미군 전투식량 MRE 메뉴 이십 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어, 일단 제가 먹었던 메뉴 중에 제일, 제일로 진짜 맛있게 먹었던 메뉴 같고요. 일단 메뉴 구성이 알차가지고 어, 되게 좋았습니다. 배부르게 잘 먹었고 또 다른 영상 얼른 찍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